최고예요. 이거는 박스로 샀어야 됐다. 푸드바 중에 가장 최고예요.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매주 수요일 점심 열두 시에 스트리밍하고 있으니까 스트리밍도 놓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지예요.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! 오늘은 푸드바 신상 삼 종을 들고 왔는데요. 푸드바가 올리브영에서 엄청 인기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 세 가지 새로운 맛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엄청 빠르게 들고 와 보았습니다. 지금은 올리브영에서는 판매하지 않고 있고 온라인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제가 사실 올리브영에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올리브영에 나오기도 전에 들고 와 보았습니다. 원래는 출시 기념으로 상자로 구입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아직 맛보지 않고 상자째로 구입을 하는 건 좀 부담이 돼서 저는 스타터 키트로 구입을 했고요. 지금은 그 오십 퍼센트 할인은 끝이 났습니다. 그래도 조만간 올리브영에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뿅! 맛은 크리스피 코코넛 맛, mild grape 맛, 말차 그린 티 맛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코코넛 맛이고 이건 인절미 맛이고 이건 말차 맛으로 알고 있어요. 코코넛 맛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순서로 먹어볼게요. 일단 크리스피 코코넛 맛은 오십오 그램에 이백이십오 칼로리고요.
볶음 코코넛 분말이 칠 점 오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. 나트륨이 백오 밀리그램 오 퍼센트, 탄수화물 이십육 그램 팔 퍼센트, 당류 구 점 오 그램 십 퍼센트, 지방 구 점 칠 그램 십팔 퍼센트, 트랜스지방 없고요. 포화지방 칠 그램 사십칠 퍼센트, 콜레스테롤 없고요. 단백질 십삼 그램 이십사 퍼센트, 식이섬유 구 그램 삼십육 퍼센트.
그리고
비타민 A, 비타민 비 원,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비 식스, 비타민 C, 비타민 E, 나이아신, 엽산, 철분, 아연, 칼슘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
원래 그랬듯이 푸드바 성분 일단 나쁘지 않고요. 뭐 언제나 그랬듯 푸드바 쌍둥이설. 쌍둥이설. <laughs> 근데 너무 맛있어. 음. 이게 지금, 지금 계속 씹히는 소리 들으셨어요? 순간 너무 많이 씹히길래 이게 땅콩인가? 코코넛인가 했는데 코코넛이었어요. 맛있어요. 여기에 있는 게 지금 코코넛이거든요. 이게 얇게 들어가 있는 거 약간 움푹 파인 부분 있죠? 여기가 코코넛이에요 지금. 그래서 생각보다 크게 들어있어요. 아니 너무 크게 씹히길래 땅콩인가? 했거든요. 왜냐면 코코넛은 분말 형태로 들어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. 제가 코코넛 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 씹히는 그거? 그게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. 맛있다. 이거는 코코넛 맛이 엄청 강하진 않은데 코코넛 향이 좀 있고 씹히는 식감 때문에 그 식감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코코넛 맛이 좀 돌기는 해요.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초코 맛이 엄청 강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그게 푸드바의 장점이기도 하고요. 이거 맛있다. 코코넛이 씹히는 게 괜찮아요.
그리고 지금 제가 실온에 냅둬서 그런지 좀 부드럽긴 해요. 딱딱하거나 그러지 않고. 물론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식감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전에 푸드바 리뷰할 때랑 리액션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땐 그냥 so so 느낌 같았는데 그때는 기대를 더 많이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때 막 무슨 빅파이 맛이라 그러고 막 그랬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기대를 되게 많이 했는데 기대보다 맛이 약해서 리액션이 그렇게 크게 안 나왔는데 이제는 푸드바가 어느 정도의 맛이구나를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자극이 없고 맛이 강하지 않아도 조금 푸드바니까 <laughs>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mild grape 맛. 똑같이 오십오 그램에 이백이십오 칼로리고요.
나트륨 팔십오 밀리그램 사 퍼센트, 탄수화물 이십육 그램 팔 퍼센트, 당류 구 그램 구 퍼센트, 지방 구 그램 십칠 퍼센트, 트랜스지방 없고요. 포화지방 삼 점 칠 그램 이십오 퍼센트, 콜레스테롤 없고요. 단백질 십삼 그램 이십사 퍼센트, 식이섬유 육 그램 이십사 퍼센트, 비타민 A, 비타민 비 원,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비 식스, 비타민 C, 비타민 E, 나이아신, 엽산, 철분, 아연, 칼슘 등이 있습니다.
그리고 안에는 콩 볶음 분말이 구 점 사 퍼센트 들어있어요. Crispy brown rice도 일 점 구 퍼센트 들어있고요. 크기는 계속 똑같습니다. 기존 푸드바랑 똑같고요. 겉모양도 똑같고요. 속 모양도 똑같겠죠? 음, 이거는 처음엔 맛이 잘 안 나요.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인절미 맛이 나요. 콩가루 맛. 처음엔 진짜 안 나요. 처음엔 딱 물고 씹었을 때는 약간의 단맛만 나고 인절미 맛이 안 나는데 씹다 보면 마지막쯤에 인절미 맛이 나요. 콩가루 맛이 나고. 그리고 그냥 이렇게 콩가루 분말만 넣으면 씹히는 식감이 없잖아요. 다른 것처럼 코코넛이 들어간다든지 땅콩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게 아니니까. 그래서 crispy brown rice를 넣었나 봐요. 보시면 이 위에 여기에 초코 코팅 바로 밑에 투명하게 하나 박혀있는 게 있거든요. 그게 크리스피 라이스인 것 같아요. 꼭 투명한 쌀알 같은 느낌? 그래서 그게 좀 씹혀요. 초코랑 콩가루 맛 조화가 잘 돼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 초코 맛이 전반적으로 약해요. 그래서 콩가루 맛에 방해가 될 정도의 초코 맛이 안 나요. 약간 초코 단맛이 살짝 감도는 인절미 맛 같다 이런 느낌? 이거 so so. 고소한 인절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도 인절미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딱 그냥 어 괜찮네 이 정도. 맛있다! <laughs> 특색이 막 강하진 않나 봐요. 그게 푸드바의 특징이죠. 이거는 오십오 그램에 이백십 칼로리고요.
나트륨 구십오 밀리그램 오 퍼센트, 탄수화물 이십육 그램 팔 퍼센트, 당류 팔 그램 팔 퍼센트, 지방 칠 그램 십삼 퍼센트, 트랜스지방 없고요. 포화지방 삼 점 팔 그램 이십오 퍼센트, 콜레스테롤 없고요. 단백질 십삼 그램 이십사 퍼센트, 식이섬유 오 그램 이십 퍼센트, 비타민 A, 비타민 비 원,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비 식스, 비타민 C, 비타민 E, 나이아신, 엽산, 철분, 아연, 칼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가루녹차 삼 점 사 퍼센트, 말차 영 점 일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.
뭐 겉모양은 예상했고요. 속이라도 좀 녹차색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제가 이제까지 여섯 가지의 푸드바를 먹었잖아요? 최고예요. 이거는 박스로 샀어야 됐다. 이거 진짜 완전 취저다. 이건 진짜 초코 말차야. 지금 이 말차 그린티 맛은 유일하게 그 씹히는 식감을 담당할 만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안에 캐슈넛을 넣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끝쪽에 캐슈넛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이 캐슈넛이 씹히는 식감 역할을 해줍니다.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. 이건 진짜 말차 녹차예요. 말차 녹차? <laughs> 말차 초코. <laughs> 말차에 너무 빠져서 해롱됐네. 아, 근데 얘는 진짜 최고다. 푸드바 중에 가장 최고예요. 물론 이거는 제가 녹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더 그만큼 가산점을 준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하지만 진한 맛의 정도가 이게 이제까지 가장 진해요. 그 스트로베리 그것도 빅파이라고 했었잖아요. 근데 솔직히 빅파이 맛까지는 안 나왔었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제일 진해요. 이번 거에서는 얘가 좀 압도적이에요.
그럼 오늘의 개인적인 제 순위는 말차 그린티 맛 일 위, 크리스피 코코넛 맛 이 위, 마일드 그레이프 맛 삼 위로 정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 푸드바는 이제 온라인 판매를 하고 올리브영에도 출시가 될 것 같으니까 온라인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올리브영에 출시되자마자 특히 요거 바로 사러 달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신박한 리뷰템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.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!